가지마.
어두워서 못 봐, 애들이 이제.
천천히, 천천히. 아직 시간 많아. 아직 시간이 많아. 일 분. 아, 쟤네들 다 자고 있구나. 어, 조심해야 할 거야. 저거 도망가야 돼. 좀 자고 있네. 저, 그쪽에서 뿌릴 거야? 다 했어? 저 밑에도 있다. 저 밑으로 떨어졌다. F킬러 더 뿌려. 뿌려, 뿌려. F킬러 뿌려. 막 날라온다. 어. 밑으로, 밑으로, 우알로. 어. 어. 조심하고. 어이, 몸에 갔어, 자기 몸에. 어. 됐어, 이제 됐어. 놔둬, 놔둬. 땡, 됐어. 됐어. 네, 날아다닌 것도 치할 거야. 치아 죽을 거야, 이제.
여기다.
어. 이제 가, 가지마. 굴러 가지마. 안 돼. 가지마.
아니, 여기 밑에 있다고, 아직도.
어. 어. 바닥, 밑에 바닥 떨어진. 그만해. 나무 얼어 죽겠어. 아, 대박이네, 대박. 응? 돌 하나 떨어진. 아.
어우, 많이 떨어졌네.
아.
다시 터치.
아, 여기 다 죽여.
날개들이 탁 찬다고.
아, 어. 천천히.
저 안에 많이 있다. 많이 떨어졌다.
아, 말벌 제삿날이다, 제삿.
많이 떨어졌다.
됐어. 그만. 스톱, 됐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,
아직도
어. 그만해, 이제. 난 보자.
움직인다, 아직도.
어, 괜찮아, 이제. 죽어. 화상 입었어. 죽어, 이제, 걔들은. 불락, 불나면 안 돼. 나 이렇게 끊어, 끊어. 어디. 난 보자. 어. 됐어. 내일 아침에 따야 되겠다.